렌트로 아파트와 콘도 중 어떤 게 좋을까요? 렌트하면 아파트만 떠올리실 겁니다. 왜냐면 아파트만 렌트가 가능하고 콘도는 매매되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둘 다 렌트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렌트로 아파트와 콘도 중 어떤 게 적합할까요? 제일 먼저 예산을 고려할 테니 당연히 아파트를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아파트와 콘도의 렌트가 어떻게 다른지 차이점과 장단점을 비교해보면서 선택의 폭을 넓혀보는 건 어떨까요? 토론토에서 아파트 렌트를 구하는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렌트 잡지, 사이트, 아파트 입구 홍보문 등을 통해 정보를 찾습니다. 2. 찾은 아파트의 렌탈 오피스를 방문하거나 전화로 문의합니다. 3. 신청서와 구비 서류를 준비하여 제출합니다. 4. 2, 3일 후쯤 연락이 옵니다. 위의 순서처럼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만 모든 걸 직접 하다 보면 때때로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소득이 적거나 캐나다에서 생활이 길지 않아 크레딧이 없다고 거절당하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아파트는 기업이 운영하는 렌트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신용점수를 따지면서 증빙 서류를 철저하게 요구합니다. 그래서 신청서 제출에서부터 막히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지인이 있어서 보증을 해준다면 괜찮겠지만 캐나다에선 친인척조차도 꺼려하는 게 코사인이랍니다. 그렇다면 콘도는 쉽게 렌트를 구할 수 있을까요? 렌트비가 10% 이상 아파트보다 비싼 편이니 왠지 쉬울 것 같아 보이죠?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차이점입니다. 첫째, 렌트 계약 성공률에서 콘도가 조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는 이미 설명드린 대로 개인이 직접 찾고 계약하는 반면에 콘도 렌트는 부동산 에이전트를 통함으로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으며 계약 역시 에이전트가 대행합니다. 물론 수수료가 있겠죠. 그런데 임차인은 그 대행 수수료를 전혀 내지 않고 임대인이 지불합니다. 그러니 부담이 없겠죠. 참고로 에이전트 수수료는 1년 계약하면서 1개월분을 임대인이 지불합니다. 이 금액을 50%씩 리스팅 에이전트와 렌트 에이전트가 나누어 갖습니다. 예를 들어 월 렌트비가 2,000불이라면 렌트를 찾아주는 에이전트는 1,000불의 수수료를 받기 위해 렌트를 검색하고 보여주는 서비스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에이전트는 매매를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렌트 서비스를 취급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에이전트 찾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임대인이 아파트는 회사이고 콘도는 개인이라는 점 때문에 거주기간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즉, 아파트는 원할 때까지 계속 거주할 수 있지만 반면 콘도 렌트는 그렇지 못합니다. 부동산 소유자가 판매한다거나 주인이 거주하겠다고 하면 비워줘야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렌트하는 분들에겐 콘도가 적합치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매매를 한다고 하면 살면서 집을 보여주어야 하는 불편함을 감내해야 합니다. 개인 소유 콘도는 대체적으로 투자를 목적으로 개인이 구입하였기 때문에 언제 매매를 한다고 할지 모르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셋째로 월 단위로 내는 렌트비에 관련하여 비교하면 아파트가 저렴한 편입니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건물 내 부대시설 이용에 따른 내용입니다. 즉, 아파트에 비해 콘도가 이용시설이 많으니 꼭 콘도의 렌트비가 비싸다고만 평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례로 아파트는 공동세탁소를 이용하므로 추가 세탁 비용을 지불해야 하고 냉방시설인 에어컨이 없어서 설치하게 되면 추가 전기세가 발생하지만 콘도는 유닛 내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어 편리할 뿐만 아니라 추가 세탁비가 없으며 냉난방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콘도가 월 10%가량 렌트비를 더 지출한다고 하지만 세탁비를 계산하면 오히려 차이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콘도 내에는 수영장, 피트니스 외에 부대시설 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런 부대시설 이용을 하는 분들에겐 콘도의 렌트비가 오히려 경제적일 수도 있습니다. 넷째로 렌트 계약 시 융통성 여부입니다. 아파트 렌트는 렌탈 오피스에서 정해놓은 규칙에 따라서 구비 서류가 완비되어야만 입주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얼마 이상의 소득이 있다는 증빙을 해야 하고 이전에 살았던 거주지와 주인의 연락처를 기입하여 어떤 임차인이었는지 등 신용조사를 합니다. 한마디로 렌트비를 잘 낼 수 있는지를 가늠하는 것인데요. 이는 모두 서류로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온 지 얼마 안 된 이들에겐 아파트 렌트의 문턱이 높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반면 콘도는 서로 합의하여 절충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까다로운 주인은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신용점수 증명서와 아파트처럼 온갖 서류를 까다롭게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만 에이전트를 통해 절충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학생, 방문자, 갓 이민 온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공통점으로는 렌트 계약 기간이 기본 1년으로 한다는 점이며 매년 법적 렌트 인상률을 적용하여 렌트비를 인상합니다. 참고로 2022년 렌트 인상률은 2.2%입니다.
또한 렌트비는 매달 1일에 선지급하는데 계약 시에는 첫 달과 마지막 달 2개월치를 money order로 지불합니다. 이 마지막 달 렌트비 사용은 이사 나갈 때 2개월 전에 notice를 주고 마지막 달에 pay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외에 렌트 계약 시 열세 보증금으로 deposit을 하기도 하는데 이는 마지막 이사하는 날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렌트비에는 보통 전기세를 제외하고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주차료를 별도로 계산하기도 합니다만 콘도는 일반적으로 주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끔 일부 콘도 역시 one bedroom 등의 작은 사이즈는 주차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렌트비 지불은 체크로 하지만 요즘엔 e-transfer 사용이 대중화되었습니다. 가능하면 현금 지불은 피하시는 게 좋으며 영수증을 꼭 챙겨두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매년 4월 말까지 하는 세금 신고 시 렌트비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임대인 이름과 연락처도 메모해 두어야 합니다. 유학이나 방문 혹은 처음 이민을 오셔도 렌트는 거의 필수입니다. 언어 장벽도 문제지만 신용이 없다는 이유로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요즘엔 멀티로 경쟁도 있으니 렌트비 금액 협상은 접어야 합니다. 아무쪼록 렌트 구하기가 쉽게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